무대 위에서 할 수 있는 약속을 한 개씩 여기서 하고 갑시다.
어, 좋습니다. 아, 그러면 다음 주에 각자 엔딩 요정이 됐을 때
아니, 아니어도 무대 위에서 지킬 약속이 무엇이냐면요.
뭔데?
다음 주 이터널썬샤인 막방이잖아요.
네.
사과머리 하고 무대 하겠습니다.
오!
오!
아, 너 근데 너 요즘 왜 그래? 너 요즘 테크 탔지?
야, 요즘에 왜 이렇게 너 파격적이야?
그니까 그니까.
네?
사과머리 하고 한다고?
사과머리 하고 무대 하겠습니다.
와우.
네, 형, 형도 이런, 이런 공약 한 개.
그러면 야, 나 이런 건 못해.
네, 이런 약속 한 개.
그럼 저는 다음 주 막방 때 그거 할게요.
네. 네. 뭐 할 건가요?
삐삐머리.
오! 이거, 오, 이거 진짜 해야 되는 거예요.
여기 이렇게 두 개 묶어가지고 이렇게.
진짜로?
진짜요?
어.
오케이.
오케이.
형은 뭐 할 거야?
좋습니다.
몰라, 나 저렇게 파격적인 거 생각하지 않았어.
아 뭐야, 재미없어.
에이.
나도 안 해 그러면.
다 같이 사과머리 하자 그러면.
그래 그래 하고 형 에이티니한테 그거 못해?
어, 여덟 명 같이요?
못해요?
어, 못해?
근데 할 수는 있어. 근데 이게 더 늦게 나가잖아.
네.
아 그렇긴 하지.
팬분들 나중에 보시고 당황하실 거란 말이야.
아 나중에 보고 아 이래서 한 거였구나 한 걸 아시겠죠?
네.
아, 사과머리 좋아. 예, 그래. 근데 다 같이 하면 좀 임팩트 없고.
네.
아니, 그러니까 이, 이렇게 하지 말고 각자 음방에서 하고 싶은 약속을 한 개씩 해드리죠. 아까 맨 처음에 했었던 것처럼.
그럼 저는
형은 뿌까머리, 난 사과머리, 형은
어.
아, 그러면 저 이거 할게요.
어떤 거요?
저 사실 스킨십 되게 안 좋아하잖아요.
네.
제 그 Shine Like eternersunshine 하고 흐 나면서 제 파트 나오잖아요.
그때 성화 형한테 뽀뽀한다고?
예, 예.
뽀뽀까지 좀 그렇고 back hug.
오! 아, 아니 볼뽀뽀, 볼뽀뽀.
아, 볼뽀뽀는 좀 빡세요.
아, 볼뽀뽀.
아, 이거 그 무대에서 이게 여- 연령이 안 돼.
아, 아, back hug 민기 씨는요?
<laughs> Back hug를 이렇게 할게요. 네. 네. 네.
어, 제 파트 때 뭐 할까요?
네.
파격적이어야 돼. 이거 지금 이대로 안 돼요?
파격적이어야 돼요?
이렇게.
네, 이대로 안 돼요. 어, 아니면
<gasps> 아니 우리 만기 그거 하자. 인간 리본 어때? 리본 여기 이렇게 두르는 거야.
오, 여기도 하는 거야.
이렇게 두르는 거야.
오.
오, 괜찮다.
야 진짜 귀여울 걸 너?
약간 그 메이플 스토리에 나오는 돼지.
봐봐, 형이 하면은 어울려. 근데
내, 내 얘기를 들어봐. 형은 되게 무대에서 이쁘장하잖아.
어.
근데 너 도입을 막 예, 예, 뭐 픽손 막 이랬던 애가 저 여기 뭐 빨간색 리본 이렇게 딱 묶어가지고
그치.
아니, 아 이건 너무 힘들어.
내가 성우야 이러면
아 이건 너무.
내 말 들어봐. 하고 풀어. 랩 끝나고.
와 풀면서 나와.
어차피 풀 풀리잖아 바로.
그 너 너 그 종호랑 홍중이 형 이거 해주잖아 처음에 이거 화면처럼.
선물 등장.
나 아니야.
그때 리본 딱 풀어.
여상형이.
여상이.
<laughs>
아 그거 그거 끼고 랩하고 랩 끝나고 풀어.
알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좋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
아 홍중이 형 사과머리 하면 진짜 레전드 쓸 것 같은데. 아유 이걸 해도 못 먹네.
그러니까.
아유.
아, 사과머리 한대잖아 종호가.
다른 날 하면 되죠.
원래 형 다다익선.
아, 종호가 먼저 해야지. 그러면 그
다른 나라.
그냥 토요일 날에.
종호가 먼저 해야지.
아무튼 기대해주세요. 저도 약속 지키겠습니다.
아, 아니 볼뽀뽀, 볼뽀뽀.
좋다.
아, 볼뽀뽀는 좀 빡.